이거 사일러스 미쳤죠? 건방져. 야! 또 공속에 영향 주는 룬이 또 없죠? 여러 대 때려야 되니까 룬은 요렇게 들게요. 치속으로 공속을 최대한 많이 올려서 상대를 때려 죽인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할 겁니다. 이번 판은 일반 게임 시참이고 절대 랭크 게임에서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템트리는 일단 극공속 파이크를 할 거기 때문에 첫 템은 몰락검으로 갈 거예요. 극공속 파이크 첫 템 약간 고민을 해볼 건데 공속 붙은 템만 가서 빠른 속도로 평타를 샥샥샥샥샥 하고 단검을 휘둘러서 상대를 죽이는 치속 공속 파이크를 해볼 건데, 이런 거를 설마 랭게임에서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상대 AP 많으니까 두 번째 템으로 위덴 가는 것도 되게 좋아 보이네요. 얘 몰락게 위덴 올리고 유령무희까지 가면은 상대 조합에 잘 안 죽고 열심히 평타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파이크로 치속은 파이크 지금까지 천 몇백 판 하면서 처음 들어보는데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기는 해요. 사일러스 Q 피해주고, 예, 그래? 치속 터졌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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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못 때려, 못 때려. 잠깐만, 이거 너무 구린데? 이거 저한테 평타 때리면은 대포미니한테 뚜까 맞거든요? 아, 너무 아파. 잠깐만. 그랩 스턴 넣고 그랩 스턴을 넣으면 1.5초가 지나니까 이제 그 이후에 평평평평평평평평평 한다는 느낌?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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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못 이겨요. 어휴, 사기 챔프 수준하고는. 아! 개사기 챔프. <laughs> 단검 두 개 사니까 야, CS 먹기는 편하다, 야. 너무 좋네요. 여러분도 꼭 단검 사세요. 이게 딜교환을 치속으로 확실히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게 느껴지는데 저 정복자 5stack 쌓고 W 한번 쓰면은 다 복구돼. 우리 많이 약하네요. 그거 밀면 안 되는데. 아, 집 가려고 했는데. 어? 얘 진짜 화나네.
그거 괜찮아요? 체력이 너무 없지 않... <laughs> 몰락검 나오면 좀 나아지겠죠? 아, 이제 또 사일러스한테 이거 뺏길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 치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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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속. 땄다! 땄다! 괜찮아요? 몰락검 정도면은 그래도 이제 사일러스랑 싸워서 이길만 하지 않을까요? 친구 그만 부르래 뒤진대요. 지가 더 많이 불렀으면서 화나게 하네. 두 번째 템으로는 딱, 와! 세다. 와! <laughs> <laughs> 이게 몰락검인가? <laughs> 진짜 센데 근데? 뭐야? 왜 이렇게 이겼지? 그리고 이제 몰락검이 나오고부터는 이 과다치유의 효과가 돌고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철거와 함께 빠른 철거. 야, 이거 그냥 파이크랑은 다르게 확실히 포탑 때리는 맛이 있네. 이거 두 번째 템 내가 볼 때 근데 위덴 사면은 사일러스한테는 절대 안 질 것 같은데 진짜? 아! 아, 궁 박았어야 되는데 이거. 지속딜 자체는 칼날비랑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과다치유 쌓자. 오, 파이크 최대 체력 늘리는 법. 과다치유 쓰면 됨. 너무 빠른데? 피즈가? 어? 너무 빠른데? 몰락검! 평타! 평타! 나이스. 아, 골드 그래도 달달하게 벌었다. 어? 어깨 형님들! 어깨 형님들 다이브! 나이스. <laughs> 포탑 미는 속도 봐, 치속. 여기서 위덴인을 샀으니까 생존력을 위해 유령무희까지? 미쳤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티아멧 없어도 라인 잘 밀어요. 정말 역하다. 역해. 이거 사일러스 와도 절대 안 지겠다. 지금 위덴 때문에 마방이 엄청 높거든요?
몰락검. <laughs> 진짜 센데? <laughs> 아, 재밌다. 근데 이거 랭겜에서는 아니더라도 일반에서 한 번쯤 해봐도 재밌겠어요. 이거는 유령무희를 사고, 역시 공속이면은 구인수가 빠질 수 없죠. 구인수 하나는 사줘야 돼. 공속템 이거 그냥 과다치유에다가 유령무희까지 있어서 사슬 맞아줘. 사슬 맞아줘. 쫄아서 안 오는데? 와, 뭐야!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치속. 치속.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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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laughs> 2.78 찍혔어. <laughs> 포탑 좀 깨볼까? 이거 사일러스 미쳤죠? 건방져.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gasps> 안 돼! 제발! 아, 3대1까진 해냈는데. 흡혈템 하나 더 살까요? 중무 같은 거. 중무나 피바라기 아니면 히드라. 히드라 지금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아니야, 이거는 방금 전 상황에 히드라 있었잖아요? 절대 안 죽었어요. 미니언까지 피흡 다 하면서. 아, 3대1까지 해볼만 했는데 아쉽네. 애쉬궁까지 맞아가지고 4대1은 좀 힘드네요. 몰락검 치속 발동. <laughs> 피즈가 뭐 저렇게 무섭게 도망을 쳐. 못 볼 거라도 본 것처럼 도망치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다치유 끝까지 채웠고, 이거 영약까지 나오죠. 이것만 부수고 가야겠다.
공속 3.24. 영양 먹고. 아, 솔직히 애쉬궁 때문에 살짝 수은도 가고 싶긴 한데 이거면 충분해. 이거면 충분해. 아니! 이걸 썰어 쳐버려? 아, 수고요. GG. 아, 마지막에 3대1 싸움을 못했는데 아쉽네.